이제 돈을 벌 궁리를 해야죠. 컵에다가 사진이나 그림 같은 걸 인쇄하는 거를 <laughs> 아이작도 팬티야. 인쇄하는 그 장비가 저한테 있거든요. 그걸 가지고 그냥 소소하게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laughs> 강남에 그게 그 소소해? <laughs> 무슨 소리죠? <laughs> 근데 내 드렉슬러는 약간 딜이 잘 안 나오는 트랙이라. 내 옛날에 하다 하다 얘를 가지고, 아, 이거 심판 임팩트 진짜 끼고 싶은데. 심판 임팩트 갖고 싶어요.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돌아간다. <laughs> 돌아간다. 드레이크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월요일 좋아. 랄랄랄라. 월요일 좋아. 월요일 짱 좋아. <laughs> 와! 딱!
아군 타워가 공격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아까워라. 살 수 있었는데.
내 창이 뚫지 못하는 건 없어.
아, 근데 타워 이렇게 뒤에 있는 거 이 필드 너무 싫어. 너무 귀찮아요, 진짜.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laughs> 키스니 팬티는 다 똑같은 색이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막타는 나의 것.
트루퍼, 재미있는 고철 덩어리로.
와우! 렐레 나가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가 저거밖에 안 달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한테 왜 그, 아우! 어, 를레 나가시. 를레 나가시. 를레 나가시. 와! 트로퍼 미친놈아. 그만 좀 때려! 한 대밖에 안 때렸어. 한 대밖에. 무슨 철천지 원수마냥 따라오고 있어. 어, 저거, 저거, 저거. 아, 아, 큰일 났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니야, 공이 있으니까 저거를 어떻게든 빼먹어보면. 아이고, 늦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어디 갔어? 와! <laughs> 그렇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반은 조합이 아무래도 좀 자유분방하죠. 그래도 잘하시는 사, 잘하는 사람들은 잘하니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취향?
대창이 뚫지 못하는 건 없어.
취향? 아무래도 취향이 좀 갈리지 않을까요? 뭐 이런 게 재밌는 사람도 있고 저런 게 재밌는 사람도 있고. 솔직히 너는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이퍼즈 캐릭터 캐릭이지만 성우, 성우진이 좀 마음에 들어서 오래 잡고 있는 타입? 물론 게임도 나름 즐기고 있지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네. <laughs> 거기서 또! 안 돼! 왜 양쪽에서 터지고 있어? 큰일 나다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요? 음, 글쎄요. 저는 그냥 평범하다고 생각해요. 그냥 못하는 것도 아니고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저 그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우. 와우, 살았다 그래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놈의 참철! 아우! 근데 제가 무슨 게임이든 기복이 좀 심해요. 잘, 잘 될 때는 되게 잘 되는데 기복이 좀 심한 편이라 오버워치도 그렇고 사이퍼즈도 그렇고 제가 기, 어, 캐릭터마다
내 창이 뚫지 못하는 건 없어.
기복이 좀 심해요. <laughs> 라면 딜러래.
내 동료를 부탁한다. 여기다 여기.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일정 수준까지만 성장을 시켜놓으면 나름 그런대로 이제 킬을 할 텐데 아직 성장이 좀 부족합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성장하고 싶어요. 막타는 내 거다. 성장할 거야, 씨. 와우, 와우, 잠깐. 아파요. 너무 아파요. 이렇게 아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살고 싶어요. 아이고, 아파요. 성장은 뭐다 피나스는 거라고. 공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공공공공공공. 궁 있다요. 궁 지대로 들어갔어. 아우.
타워를 공격 중.
어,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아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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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씨요. 어. <laughs> 뚜벅이의 슬픔. 아, 궁은 지대로 들어갔는데 너무 슬프다. 아이작 혼자서 시야 볼 수가 없어갖고 이게 어쩔 수 없어. 뒤가 뚫리는 건 어쩔 수 없어. 차라리 뒤에서 내가 시야를 한번 봤었어야 되는데. 못한다니! 그래도 참 잘한다고 해줘요! 칠칠! 지금은 어쩔 수 없어. 시야가 비었는 걸. 아이작 혼자서 모든 게 안 되니까. 이게 차라리 나 탱크 캐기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무슨 소리죠? 다 못하다뇨? 저는 평범한 플레이어입니다.
어우, 잠깐만. 저거 지금 건드리면 안 되는데. 이래봬도, 어? 이래봬도, 어? 오버워치에선 꾸준히 배치를 보면 다이아를 찍는다고. <laughs> 아, 다이아, 다이아인가? 플레, 플레인가? 플레, 플레, 플레인가 보다. 플레 이상은 찍는다고! 채채! 아, 잠시만요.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뭘 꿈에서 찍어! 아이, 내 한번 내 프로필을 좀 공개를 해야 되겠구만! 이래봬도 탱힐로 꽤나 열심히 하는 플레이어라고요. 아주 열심히 하는 탱힐 유저라고.
내 창이 뚫지 못하는 건 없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어쩔 수 없어. 계속 시야가 비니까 자꾸 그 시야 비는 쪽에서 터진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게 나한테 호자를 미끼로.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우! 아니야, 지는 건 아니에요. 아직 그렇게 나쁜 건 아니야. 잘만 풀어내면 역전할 수 있어요. 사이퍼즈는 역전하는 맛에 하는 게임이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우, 너 클통이었니? 도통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야, 이길 수 있다는 생각으로 해야 돼. 아니야, 이길 수 있다는 생각으로 해야 합니다. 그럼, 그럼. 우리는 이길 수 있어요. 그럼, 그럼. 그 전에 피조. <laughs> 저건 뭐지? 공격? 사실 제가 징크스가 있어요, 여러분. 파티하면 꼭 져. <laughs> 그래서 우리 크론 애들도 나랑 파티 안 하려 그래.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우, 어디까지 날아가니? 와우, 잠깐! 잘하는 것 같이 보인다고 잘한 거거든! 빨리 성장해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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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속도로 성장해선 안 돼. 더, 더 빨리 성장해. <laughs> 니 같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일났네.
정말 미안하다.
핵핵핵핵핵핵핵핵핵핵. 궁이 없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일났네.
정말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었다고.
아, 궁이 방금 찼는데. 큰일 났다. 쟤네들도 선뜻 들어오지는 못할 텐데. <laughs> 어디가 잘하는지 볼까요? 너무하네.
<laughs>
대단하네요.
물릴 것 같으면 버려요. 나도 그런 걸 과감하게 버려 그냥. <laughs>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니 왜 또 저기서 싸움이 시작해? 아, 나.
어쩔 수 없었다고.
와, 뒤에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아우, 왜 너 나만 따라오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친 바보 같으니. 아니 왜 자꾸 빅터가 먼저 따이고 시작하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자꾸 빅터가 저렇게 자꾸 터지면 안 되는데 왜 자꾸 빅터가 먼저 죽고 시작하냐? 이럴 때 참 탱커가 힘들어요. 나도 요즘 사이퍼즈 원래 탱커 안 키우다가 최근에 키우기 시작했거든요. 오버워치에서 <laughs> 탱커 재미 들려갖고. 템트리가 어떻게 되는 거야? 그죠? 아니 왜 또 티만 세 개를 갔어? 바지는?
내 창이 뚫지 못하는 건 없어.
아니에요. 안 질 거예요. 이기려고 발악이라도 할 거야. 라인 밀어놔야 돼. 라인. 라인이라도 밀어서 저렇게든 해. 저 새끼 저거 시작 안 꺼져? 항바 옵션? 그러니까 왜 티를 먼저 세 개를 갔지? 어, 궁 썼다. 잠깐만, 어디냐? 그러니까요. 저거 먼저 간다고 그렇게 좋은 게 없을 텐데.
이거 다무가 또 어디로 들어올지 그게 걱- 아, 저쪽 라인 왜 저렇게 밀렸지? 큰일 났네. 라인이 밀리면 안 좋은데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내 경계를 부탁한다. 여기다 여기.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씨, 공을 너무 빨리 썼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무슨 렉이야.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우, trooper 저 미친놈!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그래, trooper 잡자. 트루, trooper. 어차피 저 궁 썼, 궁도 썼, 궁, 나, 에, 그, 왜, 웨슬리 궁도 없어도. 아니, 근데 저거는 지금 진짜 빅터가 지금 의미 없이 죽고 있는 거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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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난 좀 빠져야겠어.
아, 진짜 심판 임팩트 너무 그립다. 너무 갖고 싶다. 그때 내가 뭐 그걸 갈아버렸을까. 돌았지, 미쳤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미치겠네. 아우! 와드, 그러니까 와드라는 게 뭔, 그 시야 밝히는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와드가 있긴 한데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그거를 끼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캐릭터 자체에 그게 있는 캐릭터도 있기는 한데 약간 어떻게 보면 효율성이 다소 떨어지는? 있으면 좋긴 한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 너무나 간절한. 오! 나만, 나만 죽었네? 좋았어! 이대로 역전하는 거야! 와드라는 게 있기는 있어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쟤네 기권했네? 이거 보세요, 여러분! 예! 역전하잖아요! <laughs>